아, 아, 저희가 이렇게 타이틀곡 일도 없어부터 덤더럼까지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벌써 벌써 거의 마칠 시간이 가까워졌어요.
와, 벌써 끝나요, 근데?
너무 빨리 갔죠, 시간이. 그 전에 저희가 아쉬우니까 조금 앞에 나가서 우리 판다들 오시기 전에.
앞으로 나갈까요?
가자. 물, 물만 좀 마시게. 안 돼.
냉미.
와라. 여러분 덥죠?
와, 진짜 덥다.
이야. 판다들 아직 체력 남았어요? 아, 많이 지친 것 같은데. 체력 많이 남았어요? 오, 진짜 남은 것 같아. 어, 눈동자가 진짜 남았어요.
오.
진짜요?
진짜로 한번 눈동, 눈동자 한번 봐봐요, 우리 판다들.
눈동자를 보면 알아요? 와.
진짜 에너지 아직 너무 남았죠?
네, 똑똑한데?
어떻게 더 해? 더 해?
네.
똑똑한데?
더 해줘요? 아니, 이, 이 정도면은 응원에서 조금 지쳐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저기 멘트에 언니 지갑에 손 넣어서 따뜻하게 하고 싶어요.
그니까
우리 지갑에 손을 넣어서 따뜻해.
아, 우리를 지갑에 넣어서?
이야.
다 가져가. <laughs> 그래서 여러분,
어, 방금 진짜 티 같았어요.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좀 더 느끼고 싶어서 이건 사실 큐시트에 없었던 건데, 아, 큐시트에 없었던 건데 한번 해볼까 하는데 그 캐롤을
와, 뭔데요? 뭐지? 뭐요, 뭐요? 어?
그죠? 소소하게 그냥 조금.
그렇죠. 큐시트는 없지만 파트는 있는, 그죠?
네.
그러니까 큐시트엔
살짝
네, 우리끼리만 이렇게 서프라이즈.
없는데 우리끼리 되게 파티처럼.
음, 음.
네. 뭐, 음, 음.
와, 우리 이거 안 맞춰봤는데 바로 돼요. 설마 이렇게
즉석으로 자, 해볼게요.
원래 하는 거죠.
잠깐만.
오케이, 됐다.
여기까지잖아요. <laughs> 더 없잖아요.
한번 그 즉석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즉석.
와, 안 맞춰봤는데.
아, 밴드가 되려나?
즉석. 아, 근데 즉석인데 밴드 선생님들 이미 아, 뭔지 아시죠?
근데
아,
아, 눈, 눈빛만 봐도 아는.
즉석인데 텔레파시 통했죠, 지금? 근데 즉석인데 여기 가사도 있긴 있어.
조용히.
아, 조용히 할까요? 아니, 뻥친 건 언니예요.
아니, 너무 솔직했죠.
아, 죄송해요.
<laughs>
뻥친 건.
그러면은 크리스마스를, 네, 크리스, 크리스마스를 조금 더 느껴볼까요?
아, 고급스러운 단어부터 해주세요. 네네. 네네.
나,
예?
이 감정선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라야.
음악 큐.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지금이다, 판다들 일어나! Let's go! One, two, three, four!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the fireplace. Santa Claus will make me happy with a toy on Christmas Day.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끝이 아니야. 누굴 만나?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어지게 될까. 나는 잘해주지 못해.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어지게 될까. 늘 잘해주지 못해. 나는 나는 Christmas.
이제 조금 아, 예, 예, 앉으세요.
앉으셔도 됩니다. 음.
어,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잘했다.
<laughs> 아니, 오늘 칭찬 전문이신가 봐요.
네.
칭찬 진짜 많이 해주시네요.
네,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요. 사랑을 많이 줘야 돼요.
음, 맞아요.
네. 오늘 좀 저희랑 함께한 핑크 크리스마스 어떠셨어요, 판다들? 좋았어요. 크리스마스 느낌 좀 나요? 네. 다행이네요. 저희가 의도한 게 그거였는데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소감을 짧게씩 뭐.
음.
네.
벌써 소감을 얘기할 시간이 온 건가요?
진짜 시간이 빠르네요.
우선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판다들 정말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늘 봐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저 진짜 진심으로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죠, 판다들? 네! 사랑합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콘서트를 하게 되기 전부터 어, 우리 콘서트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여기 채워주신 분들께 정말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 이렇게 저희의 한순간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무대 많이 준비할게요. 여러분들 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있는 저희의 공연은 계속 되니까 앞으로도 우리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해 한 해가 갈수록 진짜 뭔가 걸그룹으로서 이런 밴드 라이브 콘서트를 한다는 게 더욱 감사하게 느껴지는데요. 저희 한 해 한 해 진짜 쉽게 하는 거 아니고 정말 노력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해주셔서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자리에는 늘 여러분이 계셔주셔서 콘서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 지치지 않게 저희와 행복하게 늘 함께 할 수 있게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들게 해주었던 것 같아요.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즐거웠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직 두 곡 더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한다고 할 때마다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어, 걱정이 없을 순 없는데 너무 감사한 게 공연을 저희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판다들이 없다면은 공연을 진짜 할 수가 없는 건데 이렇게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처음 보는 것처럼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같이 또 정말 판다들은 뭐 수백 번, 뭐 수천 번 들었을 노래인데도 항상 또 같이 또 즐겨주시는 게 저희는 너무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그냥 어, 이렇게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무대에 서는 거 자체가 너무너무
아니야. 언니 아직 두 곡 남았으니까 언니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야. 네, 너무
우리 도둑들을 생각해봐요.
아, 똑똑한데.
아,
대단한데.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쏙 들어갔어요. 어떻게?
네, 들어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도둑, 도둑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수- 수염이 없어가지고 아, 아쉽죠.
네, 아무튼 뭔가 멤버들 생각하면서 이거 울컥울컥 하는 게 다시 해줘요.
잘 쳤는데.
아무도 없는데.
어, 잘 쳤는데.
비둘기 아줌마, 비둘기 좀 어떻게 해봐요.
필요하면 또 불러요.
Good
네, 그래서 뭔가 멤버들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항상 어, 운이 좋다.
어,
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고 우리 판다들 만난 것도 운이 좋았고 우리 또 지금 도와주시는 회사분들도 계셔서 너무 운이 좋았고 아무튼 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희가 뭐 끈질기게 한번 해볼게요.
끈질기게.
어떻게든 되겠죠. 뭐 끈질기게 한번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네, 열심히 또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구구구. 아, 아니, 아까 분명히 짧게 소감한다 그래서 되게 장난스러운 장난스러운 인사를 하고 들어갔다가 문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뭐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니까요.
어, 왜 뭐 들었다 나오나요 우리?
아니요 아니요 그게 뭔가 약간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뭔가 굉장히 이렇게
아,
진지해져요, 얘기하다 보니까.
그쵸.
근데 되게 짧게 한 거예요.
아, 그럼 저, 전 너무 짧게 했는데요. 저 그럼 기회를
그래서 아니 아니 아니
네, 기회 좀
예, 전 짧, 짧게 한
시간은 되돌릴 수 없어요.
없습니까?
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내가 진짜 우리 멤버들 때문에 어디 가면 습관성 화음을 넣어요. 이게 안 고쳐져요.
어, 너무 고마워요.
<laughs> 아닙니다. 뿌듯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나는 나는 아껴둘 테야.
아, 좋아, 좋아.
네, 아껴두도록 하고 사실 그냥 음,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얼굴 보고 같이 이렇게 연말을 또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전에 그 솔로곡 했을 때 그 노래 불렀을 때 그 가사, 물론 다른 가수분의 노래긴 하지만 저도 똑같이 리스너이기 때문에 들으면서 내, 내 얘긴데 이러면서 판다지랑 함께하면 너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오늘 저한테 너무너무 좋은 또 한 페이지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것도 짧은 거야. 이따 아껴둘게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무대로 두 곡을 저희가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뭘 보려고?
안 돼?
아, 안 돼. 뭐, 뭐 잘 놀면 또 나올 수도 있고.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 두 곡도 재밌게 즐겨주세요. 끝인사는 지금 해요?
지금
아, 지금 해요?
일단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저희 두 곡 나오면 끝이잖아요.
아, 맞아, 맞아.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